아니 거기서 가디언 이러면 퓨 빵! 이게 뭐야 이게.
뭔 개소리야!
바로 one shot one kill 당해버렸는데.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나 젠파입니다. 오늘 젤다의 전설 3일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보자.
오늘 그 뭐지? 저번에
응.
여기 찾아가라고 그랬어.
임파.
임파.
저긴가?
맵. 저 어떻게 가냐 저기까지.
어디지, 임파?
한참 먼데?
그래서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쭉쭉쭉쭉 가야 되겠네?
근데 스태미너가 우리한테 될까?
우다다다다다다다다. 이야! 오케이. 아, 저기까 근데 되게 먼데? 가는 길에 저거 뭐 있다. 저거 열고 가야 되겠다. 그지?
탑?
어.
여기 보이는?
저거 탑인 거 맞지?
어.
만원경. 오케이.
저거 말이야?
오케이, 갑시다.
하이라데.
전 뭐지? 깃발에 뭐 있지 않을까? 먹을 거 있나 또?
아, 물에 들어가면 스태미너 다는데?
아, 그래?
어.
그럼 아껴야 되겠네, 스태미나. 야야야야야야, 또 내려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점점 멀어지는데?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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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점점 멀어지잖아. 야, 링크야, 링크야, 힘내!
앞으로 가! 앞으로! X!
링크야,
X로 빨리 가!
힘내! 오케이.
아, 깜짝아.
오, 물에 떠내려가는 줄 알았잖아? 어, 이건 뭐야? 그냥, 그래, 뭐야. 그냥 장식품인가?
이렇게.
또 올라가는데 뭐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아무것도 아니야.
어, 저기 뭐 상자 있다.
어디?
망원경 켜봐.
아, 너무 많은데? 둘, 넷, 여섯 마리인데? 그리고 헤엄쳐왔던 데를 다시 헤엄쳐 가야 돼?
밸런스를 풀면 되지 않아?
일단 그러면 검을 바꿔. 양손검은 너무,
해머! 아니면 요거.
이거 횃불은 뭐야? 가자.
근데 아빠. 밸런스를 타고.
자, 가서 멀리서? 아, 멀리서 폭탄을 던지는 거지.
폭탄?
어때?
어떤 거? 어떤 폭탄?
폭탄 있잖아, 폭탄.
폭탄 화살?
이거 폭탄.
아, 리모컨 폭탄.
어, 잠깐만. 오오오오.
별로 좋은 게 아닌데.
뭐였지? 던지는 거 뭐였지?
근데 많이 보여요.
파이어!
<coughs> 여기 뭐 폭탄이,
뭐야, 야, 너 안 죽었어. 죽어, 죽어.
여기 뭐 폭탄 같은 거 있었나봐.
헐. 그러니까. 뚱.
뭐 검 얻었어.
완전 게이득?
병사의 검.
이거 완전 게이득.
봐봐. 얼마야? 센 건가?
여기 있는 거네. 이거 14짜리.
두 개 있으면 좋지.
이런 잡템들 많이 모아놔야 돼. 왜냐고? 그냥 나중에
물이 다 길을 만들어주네.
자자자. 그러니까 물 따라서 가면 되는구만.
물이 참 좋은 친구네.
이로 해서 이렇게 하나씩 올라. 쌍둥이 산의 탑? 오케이. 뭔지 몰라도 탑이래. 자, 이렇게 밟고 한 칸씩 올라가서 쉬면 되겠다.
그죠? 이게 가논 때문에 이렇게 됐나봐.
왜?
이렇게 주황색으로 변했나봐.
어? 쟤네 아까 없지 않았어?
뭐? 아까 있었어.
그렇구만.
이따가 처리해줄게.
아, 너무 오래 걸려. 너무 느려 올라가는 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스태미너가 쭉쭉 단다. 내려오고 잠깐 숨 좀 쉬고. 어디로 가야 돼? 아, 다 올라왔구나. 이렇게 점프 뛰어서 올라갈 수 있나?
잠깐만!
오, 떨어지는 줄 알았다. 자, 터치. 띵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 시커 타워를 가동합니다. 와, 멋있다. 따라란.
최첨단.
그러니까 최첨단 최첨단. 띵.
여기서 이제 순간이동함.
체크포인트.
네.
오, 떨어지면 죽는다. 떨어지면 죽는겨.
<laughs>
달려라! 링크찡. 하나 둘 하나 둘. 와, 임파를 찾아서 멀고도 험한 나와. 필요 없는 거네. 뚝배기. 내가 저거 뭐지?
가디언이다.
저 뭐야? 저거 뭐야?
가디언!
좀 너무 무섭잖아. 쟤 저 레이저에서 one shot one kill 걔 아니야? 저 어떻게 도망가지?
움직이는 가디언인데?
올라갈 수 있나 여기?
그리고 심지어 움직이는 가디언이요.
그러니까 쟤는 왜 움직여?
제가 원래는 그 나무 기계였잖아.
응. 어? 방금 뭐 불꽃 떨어졌는데? 응.
근데 걔가 이제 다리가 생성됐어.
아 진짜? 네가 잘 아니까 날 알려줘.
응?
하나, 둘, 하나, 둘. 쟤 저번에 그 one shot one kill 그 나쁜 놈.
One shot one kill. 한 대 맞고 죽었어.
그러니까 이거 올라갈 수 있겠지, 스태미너?
아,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근데 저거 떨어진 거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가 떨어져?
뭐,
부시래기, 부시래기. 여기 뭐냐, 여기?
뭐야 저거? 박쥐다, 박쥐.
왜 이렇게 박쥐들이 많냐? 오, 야, 여기도 있다!
저거 뭐야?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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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야! 뭐야 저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건 뭐냐? 빛은 뭐지? 야, 절로 가, 이 자식들아.
아,
가디언 피해서 도망가야 되는데 자꾸 따라와.
저게 뭐야?
어디, 응? 저 뭐지? 가봐야 되나?
가디언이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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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One shot one kill. 근데 어디에서 깨어나지?
아, 한숨이 절로 나오는구만.
어디로?
뭐 아까 가던 길로 가야지 뭐.
<laughs>
와, 왔다. 승질나는구만. 링크야, 고생하자. 아니, 거기서 가디언 이런 퓨 빵! 이게 뭐야 이게.
뭔 개소리야!
바로 one shot one kill 당해버렸는데.
아, 그러니까.
말이다.
뭐야.
근데 말을 탈 수가 있대.
일로와, 말 나쁜 사람 아니다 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지금 사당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저 말 타고 싶다고. 야, 이 말로 말 거기서.
어디 가는 거야?
Nope.
아, 야, 이거 뭐 이거?
타, 타, 아. 앞뒤 저기, 앞뒤 저기, 뭐야 이거?
이거 뭐 이거? 어떻게 알았지? 이 녀석? 너는 오늘 내가 꼭 잡고 만다. 너 거기 딱 기다려라. 지금!
Nope.
아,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잡을 수 있냐? 탈 수 있냐? 오, 오케이, 오케이.
이제!
지금이다! 지금이다!
꼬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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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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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떻게, 어떻게?
Nope.
아. 응? 지금이니!
Nope.
언제니?
저 눈치 되게 빨리. 야, 일로 와, 씨. 못 참겠다. 못 참겠다, 이 자식아!
못 맞췄지롱.
무빙.
화난다. 저 오늘 꼭 잡고 만다, 내가 저거.
여기, 이렇게 가면 쌍둥이 벽이다. 쌍둥이 벽이래. 임파다.
일로와, 일로와. 어차피 가는 길이니까 너 딱 기다려, 거기. 지금 사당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말을 오늘 꼭 잡아야 된다고. 일로와, 일로와. 너 딱 걸렸어, 너. 도가내든 말이다.
도가내던 지가 아니고?
도가내든 말. 일로와. 끝까지 간다, 너. 오늘 너 잡고 간다, 너. 딱 가는 길이니까 딱 잘 걸렸다, 너.
근데 저기,
어디서?
지금이니! 지금이니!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꼬셨다, 꼬셨다! 창은 왜 던져?
<laughs>
너무 깊어서 던진 거야, 지금? 야, 어떻게 가냐? 아, 오케이. 어떻게 타? 타기.
다.
쓰다듬어, 쓰다듬어. 왜 쓰다듬어, 근데? 왜?
쓰단다물 필요 없는데?
몰라.
달려!
가자! 오, 오, 뭐야, 이거 대시도 있네?
대시? 이게 뭐야?
오케이, 빨리 가는 거. 오, 카카리코 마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건 뭐야?
임파님. 네. 왜? 난 뭔데? 저기가 뭡니까? 제가 뭡니까, 선생님들? 왜요? 뭐지? 나 되게 중요한 사람? 잠깐만, 사과 좀 먹어도 됩니까? <laughs> 필요할 것 같아서 미안합니다.
마라 잠깐만 있어봐.
미안하다, 선생님. 넌 뭐니? 왜?
아야?
왜 남자 왜? 응?
벌써?
파파야 파야? 저는 파야파야. 오케이. 이름이 파야파야인 줄 알았네.
파요, 파요.
네, 뭘 많이 들어? 날 아는 사람이야? 날 어떻게 아는 거지? 뭐야? 할머니 모자 대빵 크다잉.
と目覚めおったか。
뭐 나 아는 할머니야?
久しいのう、リンク。
누구십니까? 어?
すっかり年を取ってしまっ たが、覚えておるじゃろう。
아, 기억이 안 납니다. 기억이 안 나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왜? 왜?
임파다! 임파.
아니, 기억 안 난다고, 선생님. 그래, 기억이 안 난다고. 왜? 가까이 오라고? 알겠습니다.
뭔가 이상할 것 같아. 여기라는데? 이거.
100년 전! 누가? 아, 그래? 역시 날 기억하고 있는 사람이 있었구만.
하지마.
준비됐습니다. 저는 목숨을 걸 준비가 됐어요. Yes! 그럼. 왜냐면 그 왕 할아버지랑 약속했거든.
젤다 공주를 구하기 위해 우리 구하기로 약속했다고! 이건 뭐?
ハイラルドの歴 史は
그때 그 할아버지가 보여준 그거 아니야?
응.
재앙이 불어닥친 역사.
昔から開かせておった。
스킵하자. 스킵할게요. 너무 길어.
많이 한다 말을.
あ
그리고 100년 전.
あ、
하지만 결과는? 뭐?
まあ。
내 신수를, 내 신수? 내 신수가 뭐야?
신수들을.
고대 시커의 병기.
신수,
바루디아, 루다니아, 바메로, 바루타, 나보리스.
파메로, 파루타, 파, 나보리. 이 신수들을 다 깨야 가논 잡을 때 힘을 얻을 수 있어.
하이랄 각지에서는 내 부족에게 있을 터. 어? 갑자기.
이게 다 깨야 돼. 그래야 가논의 힘을 얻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거기 가기 엄청 힘들걸?
시커스톤은 아직 완전하지 못하대. 하테노 마을의 고대 연구소? 하테노 마을은 또 어디야? <laughs> 되게 먼데? 엄청 먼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하테노 마을에 먼저 가야겠다.
그런 것 같아. 임파를 찾아서 컴플리트!
컴퍼리.
그러면 하테노 마을로 가야 된다는 거지? 아니, 아니지, 아니지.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하테노 마을을 가야 되겠구만.
하테노 마을 어디야?
알겠습니다.
한번 봐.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하테노 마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